자, 상바 잘 봐야죠. 차가 걸렸고, 자, 병도 걸렸네. 그러면은 여기 상장도 너무 싫고요. 거의 이거 한 수가 그 좋은 한 수가 아닌가 싶어요. 아, 병을 걔 잡겠어. 그러면은 아유, 그렇다. 병 하나 그 살리기 좀 애매하네. 자, 상을 걸면은 아, 거기에요? 그런가? 살을 이렇게 닫지 말라. 살을 닫으면은 그 케어니까 닫지 말라. 그 나름 야망이 있죠. 예. 자, 여기 차도 그 나가서 공격 진행 볼게요. 야, 그 엘보 공격이 그럴싸하죠. 그 양차가 걸리고 그럴싸하죠. 그 하지만 그 멱이 이렇게 막히면서 자, 만번 쫓아내고요. 이것은 자, 여기 마가 어딘가 그 빠지면은 여기 차죠. 자, 상 하나 잡아보자. 그 간접적으로 상밭이죠. 당장 그 병이 그 있으니까.
10초 남았습니다.
예. 그 아니 뭐야. 아, 그 상 거는 게 자, 크게 의미가 없네요. 자, 줄차는 그 느낌이죠. 줄차면은 그 살을 이렇게 지키기 위해서 그 마밖에 없죠. 그때 마밖에 없죠. 아, 자, 뭐 어떻게 이제 할 수 없다 이제 보신 것 같아요. 글쎄, 그 충분히 생각을 할 수가 있었는데 그 알기 쉽게 자, 나이트 한 방에 그 잠시 그 마장치는 변화를 좀 봤습니다. 그 마장군이 조금 더 그 어땠을까 싶었는데 이게 그 무슨 차이냐. 자, 지금이라도 자, 궁이 여기 궁이 그 돌 수 있다, 그 없다, 그런 그 차이점이 좀 있었고요. 그 지금은 야, 여기서 뭐 들까? 그 차를 하나 그 내주고 그 수가 좀 안 날까 좀 보고 있는데요. 그 나중에 그 상장 나오죠. 그 상장 그 맞는 그 여지가 분명 그 생기죠. 야, 그 중앙에 상이 그 없으면요. 자, 묘수가 좀 나오지 않았을까? 아, 지금도 자, 이렇게 참신하게 기교 부려볼까? 이 참신한 기교는 그 일단 그 중요한 게 그 많은 이렇게 잡을 수 있죠. 근데 그 차는 잡을 수가 없죠. 어? 아이 뭐야. 아, 그렇죠. 상대분도 자, 상장군 치고 싶은 거죠. 그 야망이 있습니다. 아직 그 야망이 살아있죠. 아니, 야망이 뭐야? 살아있잖아. 그 야망이 그 살아있잖아. 자, 재밌는 수를 좀 보긴 했는데요. 자, 여기 병입니다. 그 왠지 이때다 그 장군이에요. 그 지금 아니면 그 언제 쳐요? 이게 그 무슨 차이냐? 여기서 이 수는 자, 이때다 그 지금 아니면 그 언제 칩니까?
10초 남았습니다.
자, 고신되는 순간 자, 우리 포도 여기 있고 그 뭔가 상대분이 그렇지 뭐 지든 이기든 그 칼을 이렇게 빼야 돼요. 여기서 자, 궁이 뭐 돌아선다. 자, 분명 거의 그룹 낀다. 그 케어예요. 자, 무조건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. 잡아요. 그런 상대분도 그 선택의 여지가 없죠. 자, 무조건 잡을 것이고. 예. 야, 이게 그 될까? 그 원래 그 너머 장군을 좀 봤습니다. 그 너머 장군보다 자, 강력한 나이트 한 방에 자, 궁이죠. 자, 백스핀 엘보 한 방에 여기 졸이죠. 그러면은 자, full power flying knee 한 방에 처음 수고했습니다.